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천지를 불러 증거하노니 내가 네 앞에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를 두었으니 너희와 너희 자손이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하라. 그런 말씀을 했어요. 음. 자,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 그래서 어, 너희는 생명을 택하라. 음. 자, 이제 어떻게 뭘 택하느냐, 그것은 자신이 에, 정해야 될 문제잖아요. 음? 자, 이 문제를 우리도 깊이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마음속에 아직 음? 예, 내가 생명의 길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성경에 말씀하신 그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지 그걸 잘 분별 못하는 분이 계신다면은 같이 생각해 봐야 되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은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생각해 보고, 나와 나의 가족들, 이웃 사람들, 응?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말든지 우리하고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먼저 구원받은 사람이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 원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 성경 말씀을 볼 때에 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멸망으로 가는 길이고, 그 믿지 않는 사람은 많기 때문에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간 자가 많다 그랬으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음? 자기 마음대로 편리한 대로 죄짓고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멸망으로 가는 길이고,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나는 좁은 문으로 가고 험한 길로 가는 거다. 예수 믿으려면은 세상 사람처럼 마음대로 죄를 짓지도 못하고, 음? 에, 내 원하는 마음대로 살 수도 없고, 예. 믿으려면은 또 어떤 사람들에게 괜히 미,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는 수도 있고, 어? 에, 어떤 고난도 있고, 그러니까 아, 내 예수 믿는 거 이게 좁은 문이구나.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나는 좁은 문으로 영생으로 가는 길로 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배우는 가운데 그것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음. 이거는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을 구별한 게 아니에요. 음. 뭐 믿지 않는 사람은 뭐 멸망으로 간다든지, 예? 예, 그걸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문제는 믿는 사람 중에 두 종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음. 믿는 사람 가운데 먼저 우리가 이스라엘 민족을 생각하면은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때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의 자손을 택한 백성으로 세우셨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음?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땅에 오실 때까지 이천 년 동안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속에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예, 믿을 수 있는 많은 증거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그런데 그 백성이 예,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대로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다. 음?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음? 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땅에 하나님의 독생자가 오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영접지 않고 배척했다. 음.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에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으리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아브라함 때부터 이천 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 속에 역사하시고, 예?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그리스도가 오실 것에 대해서 많은 약속을 하셨는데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그들이 그리스도를 배척했다. 영접지 않았다. 왜? 몰라서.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으리라. 만일 제가 어디에 전도 집회하기로 약속이 돼가지고 어? 이제 에, 며칠 몇 시에 뭐 어느 공항에 에, 도착하기로 약속됐고 거기서 기다린다고 합시다. 응? 근데 제가 딱 도착하자마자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 나를 때려 죽였다고 합시다. 왜 죽였느냐? 강도인 줄 알고. 그 비극 아니겠어요? 그죠? 예? 어떤 집에 아버지가 멀리 외국에 돈 벌러 가셨는데 음? 가난하게 살아요. 엄마는 항상 아들에게, 야, 아들아, 어, 아빠가 지금 이제 돈 많이 벌어서 오시면 우리도 좋은 집에 살 수 있고 좋은 음식을 먹고 잘 살 수 있어. 그때까지 우리 기다리자. 아빠 곧 오신다. 이제 오랜 후에 아빠가 오셨어요. 음. 오시다 보니까 좀 늦어서 늦게 오셨어요. 밤에. 예. 그런데 아들이 그 아빠를요, 도둑인 줄 알고 때려 죽였다고 합시다.
그리고 평생토록 자기가 때려 죽인 사람이 자기 아버지인지 알지 못한다고 합시다. 그것도 비극 아니겠어요? 응? 그보다 천배, 만배, 억만배 큰 비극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다. 왜? 몰라서. 왜 몰랐느냐? 그들은 말 배우면 성경을 배우고, 어? 안식일 지키고, 율법을 지키고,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배하고, 예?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몰랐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나를 알았다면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나를 알지 못하는 것은 나를 보내신 아버지를 알지 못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도 알지 못했다. 참 모순이죠. 비극이죠. 예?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스도를 배척함으로 하나님이 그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 쫓아내서 약 이천 년 동안 전 세계 얼마나 비참하게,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역사를 가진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뭘 말하느냐? 이스라엘 땅에서 쫓겨난 것은, 응? 이스라엘 민족은 땅에서 택한 백성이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땅은 팔레스타인 가나안 땅입니다. 음. 그들이 순종하면 육신의 복을 받고 그들이 불순종하면 육신의 저주를 받고, 예? 그리스도를 배척하면 그 땅에서 쫓겨난 것은 이것을 한번 딱 뒤집으면 영적인 겁니다. 음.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되는 가운데, 음? 예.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 주었던 축복을 뺏어가지고 전 세계에 전해졌습니다. 예. 지금 성경이 약 이천오백여 방언으로 번역이 됐고, 예? 지금은 전 세계 기독교 전성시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주일이면 교회당에 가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음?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하는데 이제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너무 가까웠는데 오늘이라도 주님이 오시면 그 중에 얼마의 사람이 주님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음. 약속대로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땅에 오셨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그 그리스도를 배척한 것처럼 다시 오시는 예수님 오실 때 많은 믿는 사람들 중에 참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 이스라엘 민족은 땅에서 택한 백성, 육신적으로 택한 백성, 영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한 거 아닙니다. 음. 예, 이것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하늘에 택한 백성. 이스라엘 민족은 땅에, 팔레스타인 땅을 기업으로 주셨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으로 주셨어요. 음.
그리스도를 배척한 유대인들은 그 땅에서 쫓겨났고, 예? 구원받지 않는 기독교인들은 천국에 들어갈 축복을 빼앗기는 거예요. 예. 그러면 영원한 멸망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 이 넓은 문과 좁은 문, 이 두 가지는 예, 이미 믿는 사람 중에 두 종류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